우와, 별, 별게 다 있다.
우와. 네.
그러니까 어떤 게 더 궁금하신 건지.
저랑 준이가 투엠씨예요.
네. 어.
솔직히 좀 뭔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.
네. 서로 각각 궁합이 맞는지를 하나씩만 뽑아보세요. 뽑으시고요.
왜 이렇게 뒤적거려요?
<laughs>
원래 이런 거 고민해야 돼.
편하게 여시고요.
너무 귀여워.
귀여워.
<laughs> 형형색색. 약간 좀 성격 차이, 의견 차이는 좀 난다.
음. 대박.
만약에 이쪽 분은 이제 이게 완즈퀸이기 때문에 되게 이제 여성스러운 부분도 있으시고 약간 좀 중성기가 있으세요. 인기가 많은 사람이라고 나와서 열정적인 퀸이라고 나왔어요. <laughs> 여왕으로 나온
아,
아.
거고요.
아,
항상 일에 대한 <laughs> 애틋함, 또 애정에 대한 애틋함을 갖고 있고요.
어,
그럼 얘가 화려한 여성이고 나는 얘한테 애착을 가지고.
음.
뭐야. 뭔가 이상해.
둘 다 궁합운이 좋기 때문에 좀 티각티각 하시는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이 본질적인 부분은 잘 맞기 때문에 네.
응. 우리 프로 <laughs> 잘 될지.
자, 또 좋고요.
응. 이렇게.
이렇게 음, 좋으세요.
음.
좋으시고 이 부분은 내가 열심히 해서 두들겨 맞고 싸워서라도 내가 적극성을 띄어서 내 거를 쟁취하고 소유하겠다.
아,
그래서 이건 쟁취 소유 카드고요. 이거 자체는 풍요의 킹이에요. 완성의 킹, 뭔가 성공의 킹, 이루다
아.
음,
킹을 얘기하기 때문에 이거는 다 이룰 수 있는 킹이고 대박성이 있으시고 좋으신 거예요.
오.
아.
음.